안녕하세요 정글 친구들, 정글의 범진입니다. 안녕. 자, 오늘은 라이트 게임을 입문하려고 하시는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자, 우리가 낚시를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장비입니다. 어떤 장비를 사용을 해야 되고 어떤 장비가 필요한지, 또 있으면 좋고 없어도 되는 그런 장비들은 뭐가 있는지 오늘 제 장비를 소개시켜 드리면서 그런 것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낚시를 하려면 낚싯대가 필요하겠죠? 짜잔! 자, 이 낚싯대는 유엘대라고 하는 낚싯대입니다. 이절로 되어 있고요. 어, 길이는 칠 피트 구 인치 이절대 울트라 라이트 낚싯대입니다. 보통 이제 라이트 게임이나 뭐 작은 락시들 혹은 구멍치기 같은 낚시들을 할 때 이렇게 울트라 라이트 대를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보통 이 정도 낚싯대는 한 오만 원 선에서 구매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뭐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까 처음 시작하실 때는 낚싯대를 막 그렇게 비싼 걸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비싼 낚싯대로도 충분히 물고기를 잡을 수가 있고 저렴한 낚싯대로도 충분히 물고기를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요 이절대 낚싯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초리대와 그리고 버트대 요 두 개를 중간에서 이렇게 결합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낚싯대가 있다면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릴이겠죠. 자, 이 릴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다이와사의 월하미 천 번대 릴입니다. 제가 낚시를 많이 다녀본 결과 어, 솔직히 낚싯대보다는 이 릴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그럼 릴을 구매를 하셨다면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낚싯줄을 감아 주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낚싯줄이 감겨져 있는데 어, 라이트 게임, 볼락 낚시나 아니면은 뭐 고등어, 전갱이 이런 거 낚시하실 때는 영 점 삼오, 사합사나 팔합사의 합사를 쓰시면 좋습니다. 합사 같은 경우에는 강도에 비해서 두께가 굉장히 얇습니다. 대신에 늘어나는, 늘어나는 성질은 없기 때문에 그냥 원줄만 감고 사용을 하시면 줄이 쉽게 끊어지거나, 또 이 합사 같은 경우에는 쓸림에 굉장히 약하거든요. 뭐 갯바위나 뭐 날카로운 것에 조금이라도 쓸리면 바로 줄이 끊어져 버리기 때문에 끝에 쇼크리더라는, 카본으로 되어 있는 쇼크리더라는 목줄을 사용을 합니다. 자, 이제 릴에 원줄을 다 감았다고 하면 어, 목줄, 목줄 같은 경우에 그때그때 어, 봐서 원줄에다가 연결을 해서 직결 매듭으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목줄 같은 경우에는 잘 끊어지기도 잘 끊어지고 어, 채비가 터지거나 아니면 쓸림이 있으면 바로바로 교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대용량 목줄을 하나 사용을 하시는 게 좋고요. 내가 가벼운 장비, 장비를 최소한해서 뭐 갯바위나 도보권 이곳저곳 포인트를 옮겨 다녀야 되는 낚시를 해야 된다 할 때는 이렇게 휴대가 간편한 이런 목줄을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목줄과 원줄에 보면은 어, 강도가 있어요. 이 강도는 사실 목줄 같은 경우에는 원줄보다 강하면 안 됩니다. 목줄보다 약하게 세팅을 하시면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 목줄이 너무 약해서 어, 조금 큰 물고기를 걸었을 때 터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게 싫으면 그냥 두꺼운 거 쓰시면 됩니다. 어, 보통 이제 제 합사 같은 경우에는 팔합사 영 점 사 호를 쓰고 있는데, 저는 그냥 일 호나 일 점 이 호 목줄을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목줄 끝에 연결해야 하는 지그 헤드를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 어, 보통 이렇게 벌크로 되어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어, 요거는 노미스 지그 헤드 벌크로 나온 건데, 요거 뭐 나쁘지 않습니다. 어, 가격도 저렴하고 초보자분들은 밑걸림에 이제 지그 헤드가 많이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저렴하고 벌크 제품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 지그 헤드도 바늘의 크기가 있는데 팔 호 바늘, 그리고 입질이 좀 얕다 그럴 때는 육 호 바늘, 애들이 민감할 땐 육 호 바늘, 보통은 팔 호 바늘 정도 쓰시면 충분합니다. 보통은 이렇게 벌크 제품 그냥 이렇게 오는 거, 얘가 통째로 뭐 일 점 오, 얘는 뭐, 어, 얘는 일 점 오, 얘는 이 그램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문을 해서 이거 그냥 통째로 들고 다니셔도 되는데, 또 라이트 게임을 하다 보면은 포인트를 계속 옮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간편하게 손바닥 안에 들어오는 사이즈, 이런 작은 지그 헤드 보관함을 하나 구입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거 제가 굉장히 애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여기에 이제 종류별로 무게별로 여러 가지 한 다섯 개 정도 여기다 넣어서 가방 안에 넣고 그렇게 다니시면 요 정도면은 진짜 충분합니다. 자, 요거는 메이오, 메이오사의 지그 헤드 보관통. 자, 요렇게만 있으면 바로 낚시가 가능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지그 헤드만 연결하고 바로 물에 던진다고 한들 물고기가 이 지그 헤드만 물진 않겠죠? 그래서 웜이나 청갯지렁이 같이 미끼가 필요합니다. 자, 웜 같은 경우에는 그 종류가 너무 다양한데, 어, 뭐 어떤 특정 제품을 소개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지그 헤드까지 달았으면 거기에 끼울 미끼, 미끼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보통 이제 라이트 게임을 막 시작하신 분들한테는 저는 개인적으로 청개비를 끼워서 사용하는 청룡조법을 추천드립니다. 청룡조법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어, 아무래도 생미끼이기 때문에 물고기가 굉장히 잘 반응을 해주고, 어, 청갯지렁이가 살아있어서 물속에서 꿈틀꿈틀거리면서 내가 액션을 주지 않아도 그 친구가 계속 물고기를 유인해서 입질 빈도수가 굉장히 많아져요. 자, 근데 라이트 게임이나 아징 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런 웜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그 이유는 청갯지렁이 같은 경우에는 어, 사용한 후에 보관도 잘 해야 되고, 어떤 날은 청개비 한 통이면 되겠지 라고 한 통만 챙겨가면 그날 입질이 너무 좋아서 한 통을 금방 써버리는 경우가 있고, 다음번에 갔을 때 어, 오늘은 좀 많이 잡을 것 같으니까 막 두 통, 세 통 사가야겠다. 그래서 두 통, 세 통을 사가면 그날은 또 입질이 없어서 청개비가 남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보통 청개비를 사용해서 낚시를 많이 하지만 혹시 모를 날을 대비해서 이렇게 인공미끼, 웜을 어, 챙겨서 다니곤 합니다. 자, 그 중에서 입질이 제일 괜찮은 친구는 바로 이 baby sardine이라고 하는 친구인데, 이 통은 이제 baby sardine이 냄새가 강하기 때문에 그걸 봉해주는 그런 통이에요. 어, 요런 통, 케이스, 요것도 하나 baby sardine으로 채워서 가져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청개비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자, 요런 거, 요거 청개비 통인데, 자, 이런 모양도 있고 나무로 된 통도 있고, 자, 여기다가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청개비를 보관을 해서 여기서 바로바로 꺼내 쓸 수 있습니다. 보통 청개비를 처음에 구입하면 종이 박스 같은 데다 넣어주거든요. 이걸 들고 그냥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매번 이제 미끼를 꺼낼 때마다 굉장히 번거로워요. 그래서 이렇게 뚜껑이 있는 제품을 하나 구입을 해 놓으시면 보관도 편하고 여러분들이 낚시를 할 때 굉장히 편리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낚시를 할 때 진짜 많이 <laughs> 사용하는 장비가 있습니다. 바로 이 합사가위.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낚시를 처음 입문하면서 구입을 했던 친구인데, 낚시방에서는 한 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해요. 근데 뭐 인터넷이나 아니면 좀 더 저렴한 뭐 다이소 같은 데만 가도 오천 원이면 충분히 구매가 가능한데, 이 친구가 생각보다 진짜 많이 사용됩니다. 뭐 합사를 끊을 때나 아니면 낚싯줄 정리를 할 때, 혹은 어 뭐 피어 뭐 구부러져 있는 바늘을 필 때, 혹은 뭐 물고기 입에 걸려 있는 바늘을 뺄 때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진짜 이 친구 없으면 어, 낚시하기 조금 힘듭니다. 어쨌든 꼭 필요한 친구, 요거는 필수적으로 구입을 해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낚시를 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친구가 뭐냐, 어, 바로 이 친구입니다. 어, 뭐 여기는 낚시를 하기 위한 필수 도구라면 이 친구들은 물고기를 잡았을 때 정말 필요한 친구들이에요. 요거는, 자, 이건 바로 낚시 집게입니다. 요 낚시 집게 같은 경우에는 물고기를 잡아서 물고기를 잡은 상태로 바늘을 뺀다거나 혹은 어, 물고기를 잡았을 때 손에 냄새가 안 배는 그런 굉장히 유용한 친구인데, 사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그런 친구일 수도 있어요. 물고기를 그냥 맨손으로 덥석 잡으실 수 있는 분이시라면 정말 뭐 그냥 면장갑만 끼고 잡으셔도 되는데, 어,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물고기를 계속 잡아서 그게 또 손에 묻으니까, 그 우리가 낚시하는 포인트는 보통 손 씻을 곳이 없어서 그 상태 그대로 계속 이제 낚시 장비를 만지다 보면 낚시 장비도 오염되고, 그래서 최대한 손에 물고기 냄새가 배이지 않게 해주는 가장 필요한 친구지 않나 싶습니다. 요거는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혹시라도 이런 친구들이 뭐 가격 면에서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그냥 이렇게 일반적인 우리가 뭐 집게 있죠. 요거 마트 가면은 삼천 원, 오천 원이면 살 수 있는 그런 그냥 쇠 집게인데, 이런 거 사용하셔도 됩니다. 어, 집게만 있으면 돼요. 자, 그리고 낚시할 때 진짜 필수로 있어야 되는 거, 바로 이 헤드랜턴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목에 거는 넥 밴드 제품, 요거 알리에서 테신 넥형 뭐 밴드 뭐 이렇게 치면은 나올 건데, 여기다가 이제 사분의 일 인치 핫슈를 장착을 해서 어 여기 요 제품 자체가 밑에 사분의 일 나사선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체결이 가능합니다. 요거 낚시하시는 분들 굉장히 어 많이 이렇게 해서 다니시는데, 요거는 간편하게 이렇게 목에다 걸고 사용을 하시면 돼요. 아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가 야간 낚시할 때 요거 착용하고 낚시하는 거 많이 보실 텐데, 이런 랜턴 같은 경우에는 뭐 모자에 끼우는 클립형이라던가 아니면 밴드를 사용을 해서 머리 위에 사용을 하는 그런 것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원래 이 친구도 밴드형이 있어요. 근데 머리에 장시간 이제 쓰고 있다 보면 목도 아픈 것 같고 머리도 굉장히 간지럽고 불편해서 저는 이렇게 목에다 거는 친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야간 낚시할 때 여러분들 뭐 채비나 아니면 뭐 이렇게 줄을 다시 묶어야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불이 안 보이면 진짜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야간 낚시, 조금 어두워지는 시간대 낚시를 해야 된다 한다면 무조건 낮에는 필요 없겠죠. 무조건 밤 낚시할 때 정말 필수적인 친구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소개드릴 친구는 요 태클 박스라는 친구인데, 요 태클 박스는 진짜 하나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 어, 왜냐하면 낚시를 하다 보면 정말 뭐 이것저것 막 이제 막 구비를 하게 되실 텐데, 그것들을 한 번에 정리할 수 있고 한 번에 낚시하는 포인트로 가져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장치입니다. 자, 이 태클 박스에는 정말 좋은 기능이 요 옆에 이 사이드 쪽에 여러 가지 액세서리들을 부착할 수가 있어요. 이런 액세서리들 다 빠지게 만들어져 있고, 특히나 이제 낚시터나 뭐 낚시하는 곳에 가시면은 낚싯대를 그냥 땅에 놔야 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럴 때 여기 요거 낚싯대 꽂이인데 여기다가 낚싯대를 넣고 뭐 채비를 하든 아니면 물고기를 빼든 했을 때 낚싯대를 상하지 않고 그 상황을 극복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입니다. 요 태클 박스 내부는 지금 정리가 안 돼 있어서 좀 보여드리기 민망한데, 어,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어, 요렇게 위에 이 단 서랍이 있고 밑에 뭐 다른 용품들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제 저는 라이트 게임과 에깅을 많이 하기 때문에 라이트 게임용 태클 박스 그리고 에깅용 태클 박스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낚시를 합니다. 자, 그리고 있으면 진짜 좋고 사실 뭐 크게 없어도 되는 그런 장비 중에 하나, 바로 두레박입니다. 자, 이 두레박 같은 경우에는 뭐 물고기를 넣어서 보관할 수도 있어요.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메쉬망이 되어 있어서, 자, 이렇게 가운데로 물고기를 넣고 얘를 그냥 통째로 바다에 던져 놓고 물고기를 보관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에 물을 채워서 잡는 물고기들을 넣어서 어, 여기다 보관할 수 있는데, 보통은 이렇게 고패에 말려 있는 끈이 있어서 어, 요거를 갯바위에 걸어두고 얘만 통째로 물속에 넣어서 물고기를 계속 어, 살리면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또 이 두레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애증하는 아이템인데, 이 친구는 여기다가 이런 용품들, 이런 용품들을 놓고 어, 낚시할 때 가방 대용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어요. 또 우리가 낚시를 하다 보면 그 주변이 더러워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로 바닷물을 퍼서 그 주변을 청소한다든가 할 수 있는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물고기를 잡았을 때 뭐 비닐봉투나 이런 데다가 뭐 가져오셔도 되지만 여기다가 그냥 담아 오셔도 됩니다. 자, 이거 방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물고기를 넣고 오시면 굉장히 편하겠죠. 자, 그리고 다음 아이템입니다. 바로 집어등입니다. 자, 이 집어등 같은 경우에는 야간 낚시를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뭐 집어등이 없어도 돼요. 사실 없어도 되는데, 있으면 베이트 피시가 모이고 그 베이트 피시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작은 물고기가 모이고 그 작은 물고기를 먹으려고 하는, 우리가 잡으려고 하는 그 대상 어종들이 밑에 모이게 됩니다. 그러면 확실히 낚시할 때 그냥 하는 것보다는 좀 더 효율이 좋아지겠죠. 자, 그리고 어두운 곳에서 낚시를 할 때 이 집어등을 켜게 되면 주변이 밝아지기 때문에 조금 무서움을 덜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되게 컴팩트하게 나온 집어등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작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켜놨을 때 시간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어, 보통 이제 한 열두 시간 정도 밤에 충분히 켜놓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사이즈를 어, 구매를 하시면 좋고요. 어, 확실히 커지면 커질수록 가격은 굉장히 비쌉니다. 보통 이 정도 사이즈의 집어등 같은 경우에는 삼십만 원 정도, 네, 상당히 고가죠. 요거 말고도 백만 원이 넘어가는 집어등도 있습니다. 뭐 오징어 낚시나 갈치 이런 낚시 하시는 분들은 광량이 엄청 밝은, 엄청 밝은 그런 집어등을 사용을 하시는데, 보통 이제 그런 친구들은 백 와트, 요거는 아마 사십팔 와트 정도 될 거예요. 볼락 낚시나 라이트 게임 하시는 분들한테는 컴팩트한 사이즈나 아니면 십이 와트나 뭐 사십팔 와트 정도, 요 정도 광량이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만인 그런 아이템입니다. 꼭 구매하시라는 건 아니에요. 자, 그리고 낚시 가방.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구입해 놓은 그냥 저가형 크로스백입니다. 자, 우리가 아무리 장비를 간소화한다고 하더라도 가방 없이는 좀 불편한 게 있어요. 어, 뭐 채비라던가 아니면 뭐 지그 헤드 통, 아니면 웜통, 아니면 이것저것 이것저것을 담아 놓을 이제 가방 같은 게 필요한데, 이거는 굳이 비싼 제품 안 사셔도 됩니다. 그냥 자그마한 가방, 주머니가 여러 개 달려있는 자그마한 가방, 내가 들고 있는 뭐 이런 것들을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그런, 어, 크로스백이나 이런 것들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 구명조끼로 나온 거 중에 주머니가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도 구매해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보통 저는 이 크로스백에 끈 한쪽에는 이렇게 집게를 달고, 자, 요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할 수 있는, 어, 길이가 늘어나는, 어, 키홀더? 키홀더라고 그래야 되나? 뭐 그런 아이템인데, 요것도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고, 요거랑 얘랑 연결을 해서 저는 여기 뭐 요런데 그냥 지퍼에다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 안에다가 이 채비를 넣고 좀 이동을 많이 할 때, 이동을 많이 할 때는 이 가방만 메고 바로 낚싯대 챙겨서 이렇게 낚시를 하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낚싯대 소개를 하면서 어, 이거 하나를 빠뜨리긴 했는데, 요거 낚싯대 어, 천집, 어, 천집이라고 검색하시면 아마 나올 거예요. 요거는 좀 가격이 있는 제품, 어, 만, 요게 이만 원짜리인가 하는 제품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낚싯대 겉에 이렇게 천집으로 제가 낚싯대를 감싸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자, 라이트 게임이나 에깅이나 어, 여러분들이 한 포인트에서 오래 낚시를 하진 않을 거예요. 어, 물고기가 있거나 아니면 물고기가 들어오는 쪽으로 계속 포인트를 옮기면서 낚시를 할 건데, 그때마다 이제 긴 낚싯대를 들고 다니면은 낚싯대가 부러질 위험도 있고 다른 뭐 나뭇가지나 이런 데 맞고 어, 낚싯대가 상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보통 이렇게 이절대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어, 끈을 제거하지 않고 끝에 뭐 다 자르지 않고 그냥 그 상태 그대로 반을 접어서 릴이 체결되어 있는 상태로 천집으로, 이렇게 천집으로 손상이 가지 않게 어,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짧게 해서 이동을 하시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요 천집 같은 거는 하나 구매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친구는 릴 보관함입니다. 어, 릴을 보관할 수 있게 여기는 총 릴이 여섯 개 정도가 들어가는데, 릴을 손잡이를 분해해서 넣으면 여섯 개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의 수납함입니다. 이 수납함이 필요한 이유가 어, 처음 낚시를 하실 때는 뭐 낚싯대 하나, 릴 하나 이렇게만 있으셔도 충분히 가능한데, 보통은 이제 서브 낚싯대나 아니면 서브릴 하나씩 정도는 더 갖고 계시는 게, 만약에 우리가 낚시를 하다가 중간에 뭐 낚싯대가 문제가 뭐 부러졌다, 뭐 초리대가 부러졌다, 혹은 릴이 어 갑자기 어 말을 안 듣는다, 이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장비 고장으로 낚시를 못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서브 장비를 챙겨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 게임도 서브 장비가 있고 에깅 장비도 다 서브 장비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릴들을 좀 안전하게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 요거는 인터넷으로 한 이삼만 원 정도면 구매 가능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낚싯대 케이스 또한 저는 하드 케이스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요거는 길이를 잘 보고 낚싯대를 접었을 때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지, 예, 그런 길이를 사용을 하시면 되고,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중고로 낚싯대를 구매를 했을 때 판매자분께서 같이 주셨는데 어, 굉장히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낚싯대를 넣고 다닐 수 있게 만들어진 하드 케이스입니다. 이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언제 망가질지 몰라요, 사실. 그래서 이렇게 케이스에 넣고 다니시는 게 어, 좋지 않을까. 요거 말고도 되게 저렴하게 나온 뭐 하나짜리도 있고 두 개짜리도 있고, 어, 내가 여러 개의 낚싯대가 없다, 뭐 낚싯대를 한 가지만 들고 다닌다, 그럴 때는 뭐 그런 지관통 같이 생긴 그런 낚시 케이스를 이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일 년 정도 라이트 게임과 에깅 낚시를 하면서 진짜 많이 사용하고, 아, 이게 초보자들이 어떤 아이템들을 구매를 해야지 중복 투자를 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고민을 해봐서 여러분들한테 아, 이런 장비는 있으면 좋고 이런 장비는 없어도 된다, 이런 장비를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혹시라도 제 영상이 조금 부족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어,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봐요, 정글 친구들. 안녕!